현재 시판 중인 버너 중에서 강력한 화력의 버너를 꼽는다면 의심의 여지가 없죠. 스노우피크의 강염버너, 현존 최대 크기의 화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노우피크의 출시일은 대략 2008년, 노마드 자이언트 기가 현 영상 시점 최신의 버너입니다. 눈썰미 좋으신 분은 한 번에 캐치했겠죠? 똑같습니다. 대형 조리도구를 갖고 계신 분, 강력한 화력이 필요하신 분은 구입하세요. 똑같습니다. 스노우피크 거, 노마드 거 똑같습니다. 노마드 자이언트 기가 추천합니다. 총평하겠습니다. 자, 대형 조리도구, 안성주물이라든가 대형 그리들에는 대형 화구가 필수입니다. 저 노마드, 캠프원, 해바라기 척 보시면 아시겠죠? 어떤 걸 선택을 하셔야 되는지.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버너구매왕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버너는 전에 예고해드렸던 노마드 자이언트 기가 버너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가장 최근에 나오는 버너입니다. 스노우피크 가격을 보면 한숨만 나오죠. 자, 스노우피크를 대체할 만한 버너 노마드 자이언트 기가, 과연 대체가 가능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고 높이로 세팅을 한 상태이고요. 자, 노마드는 37cm, 스노우피크가 살짝 큽니다. 39cm. 미니멀웍스 파워스토브는 최고 높이 31cm, 옥타곤 파워 38cm. 자, 노마드 자이언트 기가 제가 한 달 정도 잘 살펴봤습니다. 이것저것 테스트도 해봤고요. 출시된다고 했을 때 가장 궁금했던 것이 과연 어느 제조사에서 제조했는지였습니다. 노마드 자이언트 기가는 신동양에서 제작을 했고요. 버너랑 가스히터하는 제작회사고 만들어 본 경험이 있는 회사였습니다. 노마드 같은 경우에 버너를 만들어 본 적이 없지요. 그러면 버너를 만들어 본 적이 없는 곳에서 버너를 잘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현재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버너 두 종, 스노우피크 강염 그리고 미니멀웍스 파워스토브 두 가지를 벤치마킹해서 좋은 점만 골라서 제작하면 됩니다. 장점만 갖고 오면 좋은 버너가 탄생할 수 있는 겁니다. 맞죠? 말하기 편하게 노마드로 하겠습니다. 노마드 발이 3개입니다. 스노우피크는 발이 4개, 노마드는 발이 3개. 버너 받침대도 3개입니다. 자, 스노우피크는 4개. 자, 화구 사이즈는 스노우피크랑 똑같이 만들었어요. 11cm. 얘랑 얘랑 호환이 돼요. 두 가지 바꿔 껴도 상관없어요. 스노우피크 같은 경우에 노즐 사이즈가 0.5 정도, 얘 같은 경우에 0.60. 노즐 사이즈는 노마드가 더 좋습니다. 노즐이 크다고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그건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재질은 400계열을 사용했습니다. 자, 본체에 밸브, 화력 조절 밸브가 하나 있고, 가스 체결 부위 하나 있고, 투밸브 채용했습니다. 노마드가 얼마나 잘 벤치마킹 했는지 한 가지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마드 기가 자이언츠는 노즐이 국내 버너 중에서 가장 큽니다. 0.6mm. 그래서 동일 조건에서 연료가 노즐을 통해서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는 만큼 가스가 분출되는 압력이 좀 살짝 적어요. 그래서 공기와 혼합비가 약간 떨어져요. 그래서 화력을 줄이면 황염이 생기는 이유입니다. 가스가 힘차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공기가 살짝 부족한 상황이죠. 이렇게요. 이렇게 변하죠. 가스통에 지금 가스가 많이 없어요. 가스 나오는 압력이 떨어지면 이렇게 산소가 유입되지 못하기 때문에 황염이 생깁니다. 가스통 안에 연료가 없을 때는 액출식으로 사용하시면 안 되시고 기출식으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가스 라인 안에 있던 연료가 다 타야 이렇게 정상적인 불꽃으로 돌아옵니다. 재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망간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쇠를 사용했는지 200계열을 사용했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버너 다리, 버너 헤드, 바람막이, 대형 바람막이. 30초 지났고요. 1분. 보시는 것처럼 색상 변화가 없어요. 저급 200 스텐 계열은 아닙니다. 자석이 반응이 없어요. 자, 아주 잘 붙고요. 아주 아주 잘 붙습니다. 400계열로 추정하겠습니다. 자, 여기 변화 없습니다. 변화 없죠. 400계열 정리하겠습니다. 자, 헤드, 바람막이, 몸체 전부 400계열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버너 헤드 같은 경우에는 가스가 타면서 물이 생성이 되죠. 물이 생성되면 화구는 뜨거워지고 그 물로 인해서 이 화구 부분이 녹이 슬 수가 있어요. 화구 부분은 녹이 슬기 쉽기 때문에 300계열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추후에 300계열로 교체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자이언트 기가의 첫 인상은 못생겼다. 제 취향은 아닙니다. 못생겼어요. 하다만 디자인이죠. 노마드만의 아이덴티티가 없어요. 이 구멍에 지금 동그란 원형 말고 뭐 노마드의 N자, 영문 N자 뚫어주거나, 받침대 여기 이렇게 단순하게 그냥 이런 거 아무 의미 없죠. 이런 거 여기다가 뭐 노마드라고 하든가 옥타곤처럼 이 부분을 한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이거는 디자인을 누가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화구도 마찬가지죠. 불 딱 켰을 때 화염이 나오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좀 길게 하든가, 여기 이 부분을 좀 길게 길게 좀 뺐으면 훨씬 더 이뻤을 거예요. 불 켰을 때. 대형 액출버너 치고 액출관이 너무 작습니다. 요거의 두 배는 돼야 정상적으로 액출이 돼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액출된다는 건 뭐냐면 가스통에 적당히 가스가 많이 남아 있더라도 액출을 시킬 수 있다는 거죠. 현재 시스템은 노즐 구멍이 커졌기 때문에 다른 버너보다 가스가 많이 나와요. 가스가 가득 찬 상태에서 액출을 시켜버리면 가스 나오는 양, 공기비, 그리고 에어관이 적당히 에어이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화염이 발생합니다. 기화관이 너무 작습니다. 산발이가 지금 이렇게 모아져요. 제 기준에는 좀 약간 수평 일자로. 밸브가 너무 작습니다. 동계에서는 장갑을 끼는 경우도 있어요. 실외에서 먹게 되면 장갑 끼고 조절하기에는 너무 작습니다. 가스통 거치가 불편합니다. 가스통 거치가 제일 잘 되는 것은 스노우피크. 얘는 제대로 뭔가 자세를 잡고 해야 거치가 되지, 이게 거치가 잘 안, 가스통 거치가 잘 안 됩니다. 사이즈가 안 맞아요. 딱 맞는다는 느낌이 없어요. 버너 체결 밸브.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 뭐 7000 계열 있고요. 7000 계열 있고 뭐 6000 계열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알루미늄 재질이 제가 보기에는 되게 약해요. 가스통이 체결되는 부분이 쇠죠. 얘는 알루미늄이고 하다 보면 이게 금방 헐거워질 것 같아요. 보통 버너에 대해서 진심인 회사들은 가스 체결 부위를 황동으로 하죠. 자, 구성 버너. 밸브 자체도 황동이지만 가스가 체결되는 부분 자체도 황동이죠. 내구성이 좋다는 거죠. 그리고 메인 밸브도 지금 알루미늄이면 속에 체결되는 부분만이라도 황동을 넣는 경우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전체가 다 알루미늄이에요. 내구성이 의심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밸브 너무 작아요. 사이즈가 좀 커야죠. 스노우피크처럼. 그리고 전체적으로 약간 키가 좀 작죠. 바닥에 놓고 사용하게 되면 살짝 낮은 감이 있고요. 옥타곤보다 낮아요. 옥타곤이 확 크게 나왔으면 아주 잘 나온 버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감이라든가 완성도 또 내구성 그런 거 봤을 때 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아니지만 제가 만약에 점수를 만약에 준다고 하면 스노우피크가 만약에 100점이라고 그러면 80점 주겠습니다. 참, 이 영상은 지금 노마드 측에서 이 버너를 제공했습니다. 이 영상을 다 보신 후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을 추첨해서 이 버너를 드릴 겁니다. 이 버너는 노마드에서 제공했지만 전 솔직하게 평가를 해야 됩니다. 마감이라든가 완성도는 점수를 크게 줄 수가 없습니다. 다만 노즐 사이즈가 다른 버너보다 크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화구도 크게 나왔습니다. 다른 거는 굳이 장점으로 뽑을 만한 게 없어요. 딱 두 가지. 대형 화구, 대형 노즐. 이 두 가지 이유로 추천합니다. 참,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온 버너인데 점화 장치가 없습니다. 가스 밸브를 열어주시고, 자, 불을 화구의 상태에서 밸브를 열어줍니다. 살짝. 최대 화력, 중간 밸브를 이용해서 화력을 조정합니다. 자, 최소 화력. 처음에 제공받았던 버너는 약불에서 황염이 올라왔어요. 그을음을 많이 발생을 해서 수리를 보내서 받은 버너입니다. 지금 수리받은 제품은 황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기출. 가스통이 반듯하게 되어 있으면 기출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상태에서 최대 화력으로 키워서 사용하다가 가스 화력이 낮아지면 메인 밸브를 줄여줍니다. 최소 화력으로. 이 상태에서 뒤집어주면 이게 액출입니다. 화력이 세졌죠? 가스통에 있던 액상의 연료가 호스에 가득 차게 됩니다. 가득 차게 된 상태에서 가스를 잠궈버리면 노즐관 또는 에어관이 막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화를 하실 때는 기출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한번 세게 틀어서 남아있는 액상의 연료를 다 태워줍니다. 한 10초 정도. 그리고 메인 밸브를 잠궈줍니다. 제가 아까 전에 가스 밸브에 대해서 약간 좀 불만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밸브 사이에 보면 틈이 생겨서 틈이 있죠. 가스 밸브가 찐따예요. 돌리면 끝이 뒹굴뒹굴 돌아요. 깔끔하게 돌아가지 않아요. 뭔가 휜 것 같아요. 축이 휜 것 같아요. 밸브는 좀 시급하다. 문제가 좀 많이 있어 보입니다. 보통은 이 틈을 고무 패드 같은 거 있죠? 고무 체결을 할 때 틈이 안 생기게 하거나 가스가 새지 못하게끔 여기 패드가 한 장 들어가죠. 안전을 위해서 패드 한 장 들어가는 게 더 좋겠죠. 밸브는 좀 개선이 돼야 될 부분입니다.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린 거 제가 노마드 쪽에 다 전달했습니다. 뭐 문제점에 대해서 공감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뭐 향후에 출시되는 것들은 다 보완을 해서 제작을 하겠다고 뭐 확답을 주셨습니다. 뭐 믿고 믿어봐야죠. 자, 여기까지 지금 외관을 한번 살펴봤어요. 노즐도 커졌고 화구도 커졌어요. 그 커진 만큼 대형 조리도구 열 전달 충분히 시키는지 그리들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을 다 본 후에 댓글 남기시는 거 잊지 마세요.
넓은 조리도구를 어느 정도까지 커버하는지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자, 액출로 거치했고요. 대형 그리들 사용하기 전에 예열해야 되죠. 자, 예열하기 위해서 450ml를 부어서 최대 화력으로 고기 굽는 온도 180도를 어느 정도 도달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최대 화력. 시간 1분 지났고요. 정중앙 온도는 88도. 2분 지났고요. 물의 온도는 92도, 손잡이 부분의 온도는 98도. 자, 3분. 손잡이 있는 부분 108도. 자, 4분 120도. 손잡이 부분 120, 145도. 종료하겠습니다. 살짝 열고, 자, 해바라기와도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450 최대 화력입니다. 1분 65도, 2분 100도, 3분 120도, 122도, 4분 150도, 149도, 5분 160도. 이번에는 스노우피크 중간 밸브 잠그시고 메인 밸브 살짝 열어주시고, 자, 에어건 살짝 달궈주시고, 점화 물 450, 받침대가 4개죠. 4개라 좀 안정적인 느낌입니다. 됐습니다. 1분 76도. 노마드 자이언트와 마찬가지로 5분간 테스트하겠습니다. 2분 94도, 3분 117도, 4분 128도, 130도, 5분 139도, 145도. 자, 이번에는 미니멀웍스 파워스토브로 해보겠습니다. 최고 화력 1분 65도, 55도, 2분 87도, 82도, 3분 105도, 108도, 4분 115도, 5분 117도, 119도, 115도.
자, 버너별 그리들 주변부까지 전달되는지 테스트 해봤고요. 해바라기 프로판 버너, 스노우피크 강염, 노마드 자이언트, 최고 온도 약 150도 정도까지 주변부에 열 전달이 됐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사용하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삼겹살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109도, 120도, 107도. 자, 그리들은 디바디바 그릴랜드 그리들이고요. 강철 팬에 코팅이 된 그리들입니다. 170도, 180도 고기 얹으겠습니다. 화력은 살짝 줄이고 온도는 190도, 200도, 180도, 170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너무 밋밋해서 일단 스티커 하나 붙여줘야겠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단점을 많이 얘기했지만 안성주물, 중대형 이상, 그리고 강력한 화력이 필요하신 분들, 대형 조리도구를 커버할 수 있는 버너는 국내 제작한 버너 중에서는 얘밖에 없습니다. 스노우피크는 너무 비싸죠. 자, 가성비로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